아, 보시는 화면은 아이 삼십 차량의 내비게이션이 상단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를 현재 보고 계십니다. 매립되어 있는 제품은 고객분이 사용을 하시던 이에스 이백 제품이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이며, 예전에는 아이 삼십을 위한 그 통제물로 되어 있는 마감재가 유통이 되었지만 최근에는 상단으로 커버를 씌우는 방식으로만 매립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립을 해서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후방 카메라를 지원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마감재는 팔 인치 매립 전용 제품까지도 매립이 가능한 마감재로 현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사용을 하고 있던 내비를 매립을 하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디엠비와 같은 기능을 전혀 문제없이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본 차량에는 알브이 통합 안테나와 후방 카메라가 함께 장착이 되었습니다.
노조로서의 지위를 잃어버렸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이 오늘 지난해 고용노동부가 내린 법외노조 통보 처분의 효력을 취소해달라는
지금까지 이에스 이백 차량이 아이 삼십 차량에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간단한 동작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재판부는 퇴직자의 노조 가입을 제한한 교원노조법은 정당성이 인정된다며 해당 규정이
감사합니다.